안녕하십니까. YBC 뉴스입니다. 평택시가 평택항의 새로운 랜드마크로 개발하기 위해 추진하고 있는 서해대교 주변 항만 친수공간 조성 사업이 신국제 여객터미널 배후부지에서 한창 진행 중입니다. 평택항에는 대규모 LNG 생산기지가 들어서는데요. 평택시의회 산업건설위원회에서는 현장 방문을 통해 주요 사업을 점검했습니다. 신국제여객터미널 배후부지 내 위치한 평택함 접안 현장. 지난 2018년부터 퇴역함정인 평택함을 인수, 평택항에 배치해 해양안전체험관이 조성됩니다.
현 여객터미널, 신여객터미널 배후부지 친수공간, 배수로 정비사업 해가지고선 관광항, 평택호까지 해서 쭉 연결되는 클러스터를 조성해서 앞으로 우리 시민들이 좀 문화 여가 공간에 좀 기여할 수 있도록 그렇게 준비를 하겠습니다.
항만 친수 공간에는 퇴역한 2,400톤급의 평택함 전시를 비롯해 스마트톰, 글라스데크, 디지털 복합 문화관, 휴게 데크, 단풍 나무길 등이 조성됩니다. 시민들이 즐길 수 있는 체험, 휴식 공간이 들어서는 겁니다.
시민들이 빨리 개방이 돼서 볼 수 있도록 좀 서둘러서 이 계획안이 순조롭게 좀 빨리 됐으면 좋겠습니다.
다만 현재 국제여객터미널 배후부지에 매립과 성토 작업이 진행 중으로 사업은 매립이 완료되는 2023년에 본격 추진됩니다. 이로써 당초 계획보다 1, 2년가량 늦은 2024년에 준공될 예정입니다. 지난 2019년 12월 정부의 LNG 생산기지 구축 공모 사업에 평택시가 선정됐습니다. 이에 따라 평택시는 평택항 LNG기지 인근의 냉열부지에 수소 생산기지를 조성합니다.
5톤으로 생산한 것도 이제 액화기로 보내져서 액화로 처리가 돼서 나가는 거기 때문에 중복 투자라기보다는 먼저 전 단계를 조성하는 그런 걸로.
하루 생산량은 5톤 정도로 수소차 8,000대가 사용할 수 있는 양입니다. 여기에 국비를 포함해 210억 원이 투입됩니다. 시는 2021년 3월까지 LNG 생산기지를 조성한다는 계획. 이후 2030년까지 연료전지 발전 등 수소 융복합 단지를 구축할 방침입니다. 이와 함께 내년까지 수소차 200대를 공급할 예정으로 충전소도 더 늘릴 계획입니다. 김승겸 산업건설위원장은 3일간의 의정활동을 마치며 앞으로도 현장에서 답을 찾는 현장 중심의 의정활동을 펼치겠다고 밝혔습니다.
3일 동안에 우리 산업건설위원회에서는 친수 공간을 이용한 이런 시설들을 돌아봤습니다. 그래서 수질 문제라든지 우리들 평택함이 우리 평택항의 오물에서 앞으로 체험관이 돼서 어린이들이나 우리 평택의 안보에 있어서 중요한 역할을 할 것이다라는 생각을 해봤고요. 우리 산업건설위원회에서 이 체험활동을 통해서 더욱더 앞으로 의회에서 할 일을 갖다 전체적으로 생각할 수 있는 이 계기가 되었던 것 같습니다.
끝으로 산업건설위원회는 지역 대표 공원인 소풍정원 확대 조성, 환경 개선 사항을 점검했습니다. 현재 평택에서는 항만 친수공간 사업이 한창인데요. 사업을 조기에 완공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시민의 안전이 우선이 돼야 할 것입니다. 또한 미세먼지 감축과 미래 산업 성장이 핵심 기반인 LNG 생산기지 건립을 통해 앞으로의 지역 발전 모습도 기대됩니다. 지금까지 YBC 뉴스 김은수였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지금 평택의 새로운 시대가 열립니다. 문화로 하나되며 평화로 하나되며 대한민국에서 가장 빠르게 도약하는 도시 평택. 혁신적인 일자리와 자연 속 휴식이 공존하는 도시. 행복한 도시. 건강한 도시. 평택이 희망찬 미래를 열어갑니다.
지갑 출혈, 지폐 골절, 존심 상해, 차가운 플라스틱에 분홍빛 벚꽃의 영롱함이 더해져 항시 6% 추가 지급, 특별기간에는 10%, 소득공제 무려 30% 혜택.
지금 바로 신청하세요.
본화폐는 지역경제 활성화를 위해 지방자치단체가 발행하고 해당 지자체 행정구역에서만 사용할 수 있는 대환화폐입니다. 유사카드에 주의하세요.